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마지막 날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몸과 마음이 다 지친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은 승무패 사십팔 회차 J리그와 노르웨이 리그 열네 경기가 포함된 그런 회차입니다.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리면 저희 방송은 노르웨이 리그를 시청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방송은 J리그 투 경기를 먼저 분석해드리고 다음 방송에는 노르웨이 리그 팀들 기본 데이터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J리그 일 번 경기 요코하마 에프씨 대 유나이티드 지바 경기입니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최근 다섯 경기를 보면 사 승 일 무로 매우 좋다. 홈경기 성적은 팔 승 이 무 일 패로 역시 좋다. 요코하마 에프씨 핵심 데이터를 보면 최근 열세 경기 클린시트 경기가 가장 많은 팀이다. 원정 일 위 팀이다. 홈경기는 일 패뿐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유나이티드 지바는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로 무승부 경기가 없었다. 원정 경기 성적은 사 승 이 무 육 패, 패배가 더 많다. 핵심 데이터를 보면 다섯 경기째 실점을 하고 있다. 이 연패 중이다. 일 번 경기 정리하겠습니다. 양팀은 평균 득점이 일 점 팔 골로 동일하다. 최근 경기 흐름은 요코하마가 좋다. 홈과 원정 경기 기록도 요코하마가 좋다. 그러나 올해 단 한 번 맞대결 제프 유나가 홈에서 승리한 기록이 조금은 찝찝한 기록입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요코하마 홈 경기입니다. 홈팀의 승을 선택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 센다이 대 시미즈 경기입니다. 센다이는 리그 육 위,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로 최근 일 승밖에 없다. 홈경기 성적은 오 승 삼 무 삼 패, 나쁘지 않은 홈경기 기록이다. 그러나 센다이는 최근 두 경기 무득점 경기로 부진하다. 그리고 열한 경기째 실점을 하고 있다. 센다이 리그 홈경기 패배 확률은 이십칠 퍼센트로 낮다. 그래도 홈에서는 좋은 경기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시미즈는 최근 다섯 경기를 보면 삼 승 이 패로 무승부 경기는 없었다. 시미즈 리그 원정 경기 성적도 칠 승 육 패로 무승부 경기는 없다. 시미즈는 최근 센다이와 일곱 번 맞대결 육 승 일 무로 압도적인 우세 기록이다. 홈경기 일 위 팀입니다.
이번 경기 정리하면 리그 평균 득점, 최근 경기 흐름, 최근 상성 모두 원정팀 시미즈가 우세한 기록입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 굳이 이변 데이터를 찾는다면 센다이는 리그 홈 경기 패배 확률이 이십칠 퍼센트로 높지가 않다는 기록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투픽도 고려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과연 무패냐 승패냐 이 둘 중에서 선택한다면 시미즈 최근 경기 그리고 리그 원정 경기 무승부 경기가 없다는 기록을 반영하여 승패 투픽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군마 대 고후 경기입니다. 군마는 리그 이십이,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로 역시 부진하다. 홈 경기 성적은 삼 무 구 패로 일 승도 없다. 군마는 최근 홈 열세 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고후는 리그 십육 위, 최근 다섯 경기 삼 무 이 패 역시 승리가 없다. 고후의 원정 경기 성적을 보면 오 승 사 무 삼 패. 고후는 평균 실점이 일 점 오 골로 리그 십오 위, 실점이 많은 팀입니다. 양팀 올해 상성을 보면 고후가 홈에서 사 대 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양팀은 최근 세 번 맞대결 무승부 경기는 없었습니다. 모두 홈팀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삼 번 경기 정리하겠습니다. 리그 평균 득점 고후가 우세하다. 최근 경기 흐름 양팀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다. 양팀 모두 부진하다. 홈과 원정 성적 고후가 우세하다. 군마는 직전 두 경기 원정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고후는 직전 두 경기를 잘라서 보면 일 무 일 패 좋지가 않습니다. 홈 경기 승리가 없는 군마, 원정 경기 패배 확률 이십오 퍼센트인 고후. 과연 군마는 이번 홈 경기에서 리그 첫 승을 챙길 수 있을까? 직전 두 경기 흐름으로만 본다면 충분히 가능한 기록입니다. 따라서 삼 번 경기는 이변을 기대해보며 홈팀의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 오카야마 대 야마가타 경기입니다. 오카야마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로 좋다. 홈 경기 성적 칠 승 일 무 삼 패 역시 좋다. 오카야마 평균 실점은 영 점 팔 골로 리그 이 위 팀, 수비가 매우 좋은 오카야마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야마가타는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로 나쁘지 않다. 야마가타 원정 경기 성적은 사 승 이 무 육 패, 패배가 더 많다. 야마가타 최근 다섯 경기 구 득점, 득점력이 살아났다. 평균 실점은 일 점 일 골로 리그 팔 위다.
양팀 올해 상성을 보면 이 대 이 무승부 경기를 치루었습니다. 야마가타 홈 경기였습니다. 작년도 두 번 맞대결은 일 승 일 패로 동일, 홈팀이 모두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사 번 경기는 양팀은 득점력이 높은 팀은 아니다. 또한 실점도 높지가 않다. 특히 홈팀 오카야마 평균 실점이 영 점 팔 골로 매우 낮다. 올해도 무승부 경기, 여기까지 기록만 보면 무승부가 가장 가까운 기록이다. 그러나 홈과 원정 기록을 보면 홈팀 오카야마가 유리해 보인다. 작년도 맞대결도 홈팀이 승리한 기록이 있다. 사 번 경기는 원픽은 홈팀의 승, 만약 투픽을 선택한다면 승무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오 번 야마구치 대 오이타 경기입니다. 야마구치는 리그 오 위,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홈경기 성적은 육 승 일 무 오 패, 나쁘지 않다. 야마구치 평균 실점은 영 점 팔 골, 홈경기에서 무승부 경기는 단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오이타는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로 나쁜 기록이다. 그러나 원정 경기 성적은 오 승 삼 무 삼 패, 나쁘지 않다. 오이타는 최근 여섯 경기 맞대결 이 승 사 무로 야마구치에게는 패배가 없었습니다. 무승부가 많았습니다. 오 번 경기 정리하면 야마구치 오이타보다 득점력이 높고 실점은 적다. 최근 다섯 경기 성적도 약 우세 기록이다. 홈과 원정 경기 패배 확률을 보면 오이타가 낮다. 그리고 최근 상성 양팀 무승부가 많았다. 양팀은 비교적 득점력은 낮으나 실점이 적다. 오 번 경기는 무승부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육 번 에이메 대 도쿠시마 경기입니다. 에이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로 나쁘지 않다. 홈 경기 성적도 오 승 사 무 삼 패 나쁘지 않다. 에이메 평균 실점은 일 점 오 골, 최근 다섯 경기 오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다음은 원정팀 도쿠시마는 리그 십 위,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로 좋은 경기 흐름이다. 원정 경기 성적은 오 승 삼 무 삼 패, 역시 나쁘지 않다. 도쿠시마 평균 실점이 일 점 삼 골, 최근 다섯 경기는 팔 득점. 올해 양팀은 영 대 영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육 번 경기 정리하면 양팀은 평균 득점, 평균 실점이 비슷하다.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도 비슷하다. 올해 맞대결은 무승부 경기였다. 육 번 경기도 무승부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밀하게 보면 원정팀 도쿠시마가 약 우세 기록입니다.
육 번 경기는 투픽 무패를 추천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 구마모토 대 도치기 경기입니다. 구마모토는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로 좋은 편은 아니다. 홈경기 성적은 이 승 사 무 육 패, 역시 좋지가 않다. 구마모토는 최근 도치기와 다섯 번 맞대결 삼 승 이 무로 상성에서는 우세하다. 구마모토 홈경기 승리 확률은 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다음은 원정팀 도치기는 리그 십구 위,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원정경기 성적은 이 승 이 무 팔 패, 역시 원정경기 승리 확률은 십육 퍼센트다. 도치기는 평균 실점이 일 점 팔 골로 실점이 가장 많은 팀이다. 양팀은 올해 맞대결 삼 대 일 구마모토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칠 번 경기는 양팀은 홈과 원정 경기에서 승리 확률이 십육 퍼센트로 매우 낮다. 그나마 구마모토 최근 상성에서 우세하다. 그리고 도치기 리그 평균 실점 꼴찌팀이다. 이 경기는 홈팀의 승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팔 번 가고시마 대 후지에다 경기입니다. 가고시마 리그 십팔 위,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홈 경기 성적은 오 승 이 무 오 패. 가고시마 최근 홈 네 경기 패배가 없다. 다음은 원정팀 후지에다는 리그 십이 위, 최근 다섯 경기는 이 승 삼 패로 무승부 경기가 없었다. 원정 경기 성적은 사 승 칠 패, 패배가 더 많다. 후지에다 여섯 경기째 실점을 계속하고 있고 다섯 경기 육 득점, 리그 원정 경기 무승부는 없었다. 올해 양팀은 일 대 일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팔 번 경기는 양팀은 득점력이 낮아 무승부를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후지에다 최근 다섯 경기 리그 원정 경기 무승부 경기가 없었습니다. 기록에서는 가고시마가 약 우세 기록입니다. 홈팀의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경기 구 번 이와키 대 아키타 경기입니다. 이와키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 홈 경기 성적은 삼 승 사 무 오 패, 패배가 더 많다. 이와키 최근 홈 두 경기 무득점 경기로 부진하다. 반면 원정팀 아키타는 리그 십일 위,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로 이와키와 동일하다. 그리고 원정 경기 성적을 보면 사 승 이 무 육 패, 역시 패배가 더 많다. 아키타 최근 원정 세 경기 무득점 경기로 역시 부진하다.
양팀은 올해 맞대결 일 대 영 아키타가 홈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리그 전체 세 번 맞대결은 이 승 일 무 아키타가 우세했습니다. 구 번 경기는 양팀은 최근 홈과 원정 경기에서 득점이 없다. 양팀 맞대결도 저득점 경기다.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은 동일하다. 무승부 경기는 없다. 그러나 양팀 득점력이 매우 떨어졌다는 이 기록을 반영해 보겠습니다. 무승부를 선택하겠습니다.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승무패 사십팔 회차는 J리그 아홉 경기를 먼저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노르웨이 리그는 저희 방송이 시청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 방송이 분석 방송을 한다면 가장 기본적인 기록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